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케이비금융지주 오십만 원, 현대자동차 백만 원이 넘어설 때까지 함께할 투자자의 모임. 작년 칠월 이후 상승구도를 가동시킬 수 있는 네 번째 기회를 맞은 미국의 대형금융주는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다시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밀려나는 과정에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나오면서 세계 주식시장에는 제법 강한 하락 압력이 작용하고 있다. 우리 시장의 경우 작년 십이월 이후 비상계엄의 여파로 이미 큰 폭으로 밀려난 상태라 대외시장의 하락 압력은 제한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미국의 대형금융주는 다시금 준비 과정을 만들려는 상승 시도를 시작하였고 이런 준비 과정은 작년 삼월 제대로 완성하였다. 준비 과정은 전체 지수를 이끌어 나아가는 종목이 해당 종목의 대단히 중요한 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것으로 완성할 수 있다. 시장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종목이 대단히 중요한 고점에 접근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고 이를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것은 여간 어렵지 않다. 하나의 흐름을 이끌 도요타 자동차와 골드만삭스가 이천칠 년 최고점을 십삼 년 만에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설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점으로 인한 것이다. 우리 시장에서 아이티 종목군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종목은 삼성전자이고 삼성전자의 흐름에서 대단히 중요한 고점은 이십일 년 일월의 고점이다. 삼성전자가 향후 아이티 종목군을 이끌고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려면 먼저 이십일 년 일월의 고점인 구만 육천팔백 원의 가격을 제법 크게 넘어서야만 한다. 삼성전자가 구만 육천팔백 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려면 대략 팔 퍼센트 수준은 넘어서야 하므로 추세적 의지를 드러내려면 십만 오천 원의 가격에는 도달해야만 한다. 삼성전자가 향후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려고 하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고 이 위치에 도달하기 전에 상승 시도는 의미가 없다. 우리 시장의 케이비금융지주가 이천십육 년 이월 이만 칠천육백 원의 가격에 놓여있을 적에 추세적 상승 의지를 드러내려면 이전의 최고점을 제법 크게 넘어서야만 했다. 케이비금융지주 기준으로 이전의 최고점이라면 이천구 년 시월에 육만 사천백 원이므로 추세적 상승 의지를 드러내려면 칠만 원의 가격에 접근해야만 하는 것이다. 이천십육 년 이월 출발한 준비 과정에서 또 다른 한 축인 삼성전자는 육 개월 만인 이천십육 년 팔월 이전의 역사적 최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섰다.
추세적인 상승 의지를 드러내고 이후 사 개월의 조정을 거쳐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후에는 아이티 종목군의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는 상승 시도가 나타났다. 아이티 종목군의 상승 구도를 가동시킬 수 있는 시장 위치를 확보하고 가동시키는 상승 시도가 나타나므로 이후 아이티 종목군들에게서 집단적인 상승 과정이 나타났다. 현재 미국의 대형금융주인 제이피모간 체이스와 골드만삭스에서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는 상승 시도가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움직임이다. 그런데 삼성전자가 준비 과정을 시작하던 시기 케이비금융지주 또한 함께 준비 과정을 시작하였는데 삼성전자와 달리 이천십팔 년 일월에서야 완성할 수 있었다. 삼성전자는 이천십육 년 팔월에 준비 과정을 완성하였는데 케이비금융지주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 완성한 것은 당시 세계 주식시장의 진행 속도에 맞춰 나갔기 때문이다. 이천십육 년 이월에 출발한 상승구도 가운데 전체 지수를 실질적으로 이끌어 나아가는 상승구도는 금융주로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에 맞춰 나아간 것이다. 이천십육 년 팔월 준비 과정을 완성하고 이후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간 삼성전자는 추세적 행보를 제대로 이어나아가지는 못하였다. 추세적 행보로 나아가는 데 있어 미중 무역 전쟁이라든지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한 충격도 있었지만 이보다는 내부적인 문제점이 더 크게 작용하였다. 삼성전자의 추세적인 상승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나스닥 시장은 추세적 행보를 계속하였음에도 삼성전자는 이런 흐름을 제대로 못 따라간 것이다. 이것은 공격적이고 천문학적인 자금을 투입한 시스템 반도체에서 별 다른 성과를 내지 못함으로 성장의 한계를 드러낸 것이 결정적으로 작용하였다. 반대로 이천십육 년 이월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에 미치지 못하였던 세계 최대의 시스템 반도체 업체인 티에스엠씨는 작년 시가총액이 천오백조에 달하였다. 삼성전자의 경우 한때 칠백조에 접근하는 시기도 있었지만 중요한 시스템 반도체에서 부진을 면치 못하자 현재 시가총액은 사백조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다. 향후 세계 주식시장에 금융주 주도의 새로운 큰 장이 들어서게 되면 세계 경제는 침체 국면을 벗어나 본격적인 회복세로 전환될 수 있다고 하였다. 경제 상황이 침체 국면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 주식시장에서 상승 과정이 지속되면 침체 국면의 모습은 사라지고 외관상 회복 국면의 모습이 나타난다. 일시적인 회복 국면에 의해 나타난 현상인데 주식시장이 하락세로 돌아서면 본연의 모습인 침체 국면이 모습을 드러낸다. 작년 칠월 나스닥 시장이 반전 흐름을 마감할 적에 이런 모습의 일부가 드러나면서 아래 공포가 주식시장에 작용한 적이 있었다. 이 점은 현재도 마찬가지로 향후 나스닥 시장이 지난 모든 상승 과정을 마감하는 과정으로 나아가게 되면 경기 둔화에 대한 공포감이 작용하게 될 것이다. 이런 상황을 막아내기 위하여 기술주의 상승 구도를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상승 구도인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구축한 바 있다. 준비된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면 기술주의 하락 압력을 충분히 막아낼 뿐 아니라 침체 국면에 놓인 세계 경제를 본격적 회복세로 전환시킬 수 있다. 삼성전자의 경우 이 과정에 기술력을 발휘할 수 있다면 제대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다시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그런데 새로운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기술주가 모든 상승 과정을 마감하게 되면 아래 공포감으로 세계 주식시장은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새로운 상승 구도는 기술주의 상승 구도가 강하게 작용할 적에도 전혀 밀려나지 않은 모습으로 차분히 준비 과정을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작년 칠월 이후부터는 언제든 상승 구도를 가동시킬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모습을 반복하고 있다. 작년 칠월의 첫 번째 기회에서는 실제 가동시키는 모습으로 나아가려고 하였지만 물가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므로 뒤로 물러선 바 있다. 바로 이 시기 우리 시장에서는 신한지주와 하나금융지주 그리고 우리금융지주에게서 집단적 상승 시도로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일부 나타난 바 있다. 이후 작년 구월과 십일월 그리고 지난 일월 이후 주어진 기회를 놓친 것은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중국 시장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하였다. 작년 구월 상해종합지수에서는 세계 주식시장에서 금융주의 상승구도가 가동시키는 과정에 중국 시장 또한 유동성 장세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기술주의 상승구도의 가동과 달리 금융주의 상승구도를 가동시키면 이런 상승기운은 세계 주식시장 전반에 그대로 영향을 미친다. 유럽에서도 일본에서도 우리 시장을 비롯한 신흥시장 전반에도 금융주의 상승구도가 가동되고 이런 상승기운은 중국 시장의 금융주에도 영향을 미친다. 상해종합지수는 지독한 수급상의 불균형으로 인하여 중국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유동성 장세를 제대로 만들어낼 수 없는 상태에 놓여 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 중국 당국이 홍콩 시장을 통하여 자본시장의 일부를 개방한 시기에 상해종합지수에서는 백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강력한 유동성 장세가 만들어졌다. 작년 구월 중국의 금융당국은 자본시장의 일부를 추가 개방하더라도 이천십사 년에 만들어냈던 강력한 유동성 장세를 다시 재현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이다. 작년 구월 하순 상해종합지수에서 이런 의지를 드러내면서 상황은 복잡한 양상을 띠게 되어 금융주의 상승구도의 가동에 큰 장애로 작용하고 있다. 오래전부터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고 있는 집단은 기술주를 고점에 처분하고 처분한 자금으로 중국 시장에 참여를 원하는 모습이라 하였다. 최근 워렌 버핏의 벅셔 해서웨이가 보유한 현금이 오백조에 달한다고 하는데 최근 이 년간 기술주의 행보를 보면 이런 현금화 과정은 자연스럽다 하겠다. 향후 중국이 자본시장을 추가로 개방할 경우 이 자금의 상당 부분이 워렌 버핏의 기준에 맞는 중국의 초우량 종목에 집중 투자할 가능성이 높다. 중국 시장의 매력이 그만큼 큰 만큼 기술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던 여타 집단들도 동일한 행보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다. 작년 구월에 상해종합지수의 행보에서 향후 유동성 장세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드러냈고 그 이면에는 자본시장의 추가 개방도 포함되었다고 본다. 문제는 중국이 자본시장을 추가로 개방하되 미국의 제재를 최대한 풀려고 할 것이고 미국 또한 자본시장의 개방폭을 최대한 요구할 가능성이 높다.
이를 절충하는 것이 난제이지만 현재 중국 경제와 세계 주식시장이 처한 상황을 감안하면 어느 시점 전격적으로 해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 문제가 해결되고 있다는 신호는 새로운 상승 구도의 움직임보다는 상해종합지수에서 먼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작년 구월 중순 상해종합지수는 보름간 강하게 밀어붙이고 난 후 오 개월째 박스권에 묶인 상태로 일정 폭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다. 이 문제의 해결은 중국의 통큰 양보가 필요한 상황이라 상해종합지수에서 문제가 해결되고 있다는 신호가 먼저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상해종합지수가 오 개월의 조정 국면을 뚫고 올라서려고 하는 상승 시도가 나타나고 뒤를 이어 금융주의 상승 구도가 가동되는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새로운 상승 구도가 가동되기 전에는 기술주는 시장의 안정판으로서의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할 것인 만큼 흔들림 없이 차후의 변화를 지켜봐야 하겠다.